어쩔 수가 없다.
직년시 1등을 해야만을 일단.
아니야. 보건니가 세구가 꼴찌할 것 같다 그랬어.
그지 그지.
옆에서 언니 나는 나 상위권 할 것 같지. 근데 나는 약간 또 지금 약간 큰일 난 게 주르르가 1등 못하면 이제 큰일 나는 <laughs> 상황이
큰일. <laughs> 주버거는 뭐
해야 한다. 약간 이게 돼버려가지고
회복이 힘들죠.
뭐가 하기가 힘들다는 거죠?
약간 큰일 났어요.
네.
<laughs> 지금 약간 해내야만 한다 이게 좀 생겨가지고 고현씨 1등이야 오빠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아니. 이제 또 다른 멤버가 1등 한 순간 흥! 봤지 주르르? 넌 안 돼! <laughs> 주버거는 망했어! 또 이렇게 또 나한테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겠지.
맞아.
아, 그리고 내가 또 하위권이다. 아, 이럴 줄 알았다 주르르. <laughs> 또 이렇게 얘기하겠죠.
<laughs> 맞아, 맞아.
이 지금 약간 해내야만 한다 상황이 1등을 해야 본전을 찾게 됐어 상황이.
아니 뭐 포기하면 편하니깐 또 너무 예, 뭐 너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. 짝이야 정말.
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하는 말이지.